734번 도면입니다. Extrude 한번 하고 가 아니라 스케치 한번 하고 extrude 하면 끝날 것 같은데, 좋아요. 이거는 revolve 안 쓰고요. 바로 이걸 스케치면으로 두고 진행하겠습니다. XZ 평면을 기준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뭐지 이게? 이건 80, 파이 70, 아, 파이 70, 파이라고 했으니까 내경이겠군요. 그래서 70짜리 원 그려보도록 할게요. C 70 했고요. 그리고 나서 얘는 R55니까 110짜리 서클 한번 그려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각형 만들어 주겠습니다. 잠시만, 이거 아니고요. 여기서 사각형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네, 그리고 안에가 이렇게 파였죠? 네, 이렇게 안에가 파였습니다. 자, 해줬고요. 자, 이제 됐습니다. 이렇게 그려진 거 가지고 제 수직 수평 구속, 네, 수직 수평 구속 해줬고, 그리고 일직선, 동일선상 구속, 그리고 원점 켜주고 대칭 구속, 얘랑 얘는 대칭이고 얘와 얘도 대칭이고, 네, 그런 구속 해줬고요. 네, 가운데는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네, 밑으로 수선을 내리고 수선을 내려서 이 형태까지 해주고요. 이제 해줄 수 있는 거는 거의 다 해줬고요. 필요 없는 부분만 조금 날리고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요거, 아니다. 네, 요거는 필요해. 자, 해주고요. 이제 네, 요거도 날리고 이제는 치수 구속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끝에까지는 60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거와 이것의 거리 60. 그리고 얘는 이거 뭐야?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는 지워도 되잖아. 잠시만. 그치? 얘는 지워도 되고요. 지워도 되고, 얘와 얘가 일치가 아니라 얘는 여기에 일치, 얘는 여기에 일치. 뭐가?
뭐지? 다시 여기서 이거 연결해 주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얘는 수직 수평, 얘와 얘는 동일선상. 네, 됐습니다. 자, 얘도 수직 수평. 이제 40, 이거는 40. 그리고 두께는 10, 여기는 10. 그리고 양쪽의 거리는 80. 네. 전체는 160. 그리고 라운드는 R8. 여기, 여기 8. 자, 완전 구속되었죠? 이제 여기서 완전 구속되었기 때문에 extrude 해서 100만큼 빼주고요. 얘는 <clears throat> extrude 100. 네, 100만큼 해주고요. 잠시만요. 마이너스 100으로 해야겠다. 그리고 스케치 다시 한번 켜주고요. 얘에 대해서는 40만큼 빼주겠습니다. Extrude 마이너스 40. 자, 스케치 꺼주고요. 벌써 다 끝난 것 같죠? 네, 10, 양쪽에 chamfer는 10 먼저 나중에 까먹지 말라고 이미 미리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멍 뚫어주는데 75에 110만큼 떨어져 있는데 한쪽을 이렇게 하고 점 하나 찍고요. 여기와 여기까지의 수평거리는 55, 그리고 여기서 저기까지는 75, 75 했고요. 네, 스케치 마무리. 구멍을 뚫어주고 여기서 구멍 사이즈가 16이네요. 16짜리 일반 평 구멍. 네. 그리고 깊이는 좀 더 깊게 두 개 미러 한번 해서 방금 뚫었던 도면 면으로 미러 해도 되겠다. 중심을 가지고 해주면 구멍 끝. 그리고 여기다가 구멍 작은 거 6 정도 되는 구멍인데 얘는 여기를 평면을 접하는 평면으로 그려줄게요. 그래서 확인. 여기서 스케치면으로 한 다음에 이 접하는 평면에 6파인데 정센터거든요.
자, 일단 여기 지금 스케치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여기서 점 하나 찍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점 하나 찍고요. 이거는 네, 얘는 이 점은 이거와 수직 수평 간격 거리 관계가 있고 두 개가 40이니까 얘는 20만큼 떨어져 있는 거리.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멍을 해서 여기에 얼마짜리 구멍이죠? 6짜리, 파이 6짜리 구멍을 뚫어주면 완성되었습니다. 자, 한번 빠르게 볼게요. 요거 R3 fillet 넣어주는 거만 더해주면 되겠네요. 3 fillet 되었죠? 이거, 이거, 이게 이거죠? 또 빼먹은 데가 있나요? 여기 아니죠? 여기 약간 뭔가 있어서 그랬는데 똑같이 있네요. 네. 그래서 스터디 캐드캠 734번 도면에 대한 모델링 완성했습니다.